자가진단 시간이에요. 이 중에서 네 가지가 해당이 되면 고음을 내실 수 있는 신체적인 조건이 되시는 겁니다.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나는 목이 굵은 편이다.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나 목이 굵나? 잘 모르시겠다. 뭐 옆에 같이 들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물으시거나 아니면 내일 회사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옆 사람이 대답을 못한다. 목이 굵으신 거예요. 자, 두 번째, 나는 목이 짧은 편이다. 또 이렇게 한번 뭐 거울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한번 보세요. 근데 잘 모르겠어. 또 한번 물어보세요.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한다. 그럼 짧으신 거예요. 자, 근데 나는 목은 굵지만 짧지 않아. 이런 분들 계시는데 보통 이 두 가지는요, 세트입니다. 네, 피하실 수가 없으세요. 보통 목이 굵으신 편이면 목이 또 짧으세요. 네, 보통 이렇게 왜 성악가들 중에 테너들 보시면 아마 그런 거 많이 보실 거예요. 자, 세 번째, 나는 얼굴이 큰 편이다. 나 얼굴 작은데? 이러면 안 됩니다. 예, 딱 보면 누구나 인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모르시겠다. 물어보세요. 대답 못하시면 역시나 100%입니다. 그리고 나는 계란형 얼굴이 아니다. 이 말씀 드리면요, 간혹 그러신 분들 계세요. 계란이요, 달걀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누워있으면 안 돼요. 간혹 가다가 자기 누운 계란이라 그러시는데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나는 키가 작은 편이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여섯 번째, 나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다. 자, 어떠세요? 이 여섯 가지 중에 해당되는 게 몇 가지일까요? 네 가지 이상 되시는 분 있으세요? 아, 그런 분들은 고음이 잘 나시는 분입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이 특징들이 있어요. 사실 발성, 노래, 성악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몸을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 신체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신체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신체적인 구조에서 많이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대 길이라던가 어떤 신체적인 조건에 따라서 100% 맞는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 미리 말씀.